험프리 씨께 여쭤봤어요?
예, 그거 나중에.
어, 여쭤보셨는지만.
로드리게즈와 당신 가운데 고려해보게.
그럼 제가 기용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씀은 없었고요.
그러지 말고 오늘 저녁 식사를 하면서 얘기하지. 오드리 집에서.
결혼하셨잖아요.
그게 무슨 문제가 되나. 오늘 무척 아름답군.
케이만 씨. 전 삼 년 동안 케이만 씨를 위해 주말에 야근까지 해가며 자료 수집일을 해왔어요. 제발 이건 제 장래가 달린 문제라고요. 제가 정식 기자로 기용될 수 있는지 아니면 희망이 없는 건지 알아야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나하고 저녁 식사를 해.
그렇게는 못해요.
좋도록 해.
아, 이번에 함께 진행을 맡은 데지레 양일세.
오, 이거 반갑군요, 데지레 양.
저 친구들은 뭐야? 저 사람들 당장 여기서 내보내.
아, 제 직원입니다.
어, 그렇소? 댁은 누구요?
대물 배상을 전문으로 하는 라르셀 보험회사 직원이죠. 지금 아, 현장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도 도착하셨군.
아, 우리 일이니까요.
당신이 지금 우리 일을 방해하고 있어.
대령님, 대체 어떤 동물의 소행일까요?
이봐요, 로치씨. 여기서 나가지 않으면 우리가 내보낼 거요. 영감님, 여기 무슨 고기가 있다고 걸려봐야 잔챙이지.
그건 그래. 하지만 누가 알아? 큰 놈이라도 걸릴지.
큰 놈은 감기나 걸리지 마시오. <laughs>
이봐! <laughs> 저, 저, 저기 봐, 뭐가 불었어? 오라, 제법 힘이 센데.
영감님, 아주 큰 놈이에요. 놓치면 안 돼요.
해보자 이거지. 음, 살려줘! 살려줘!
그래, 그 남자친구 이름이 뭐야?
닉 타토플러스.
타토 뭐? 그 이름 때문에 찼어?
아니.
그건 그렇고 얼마나 사귀었어?
거의 사 년 정도?
그런데 너한테 결혼 신청을 안 했어?
실은 그게 문제야. 했거든.
아, 또 퍼레이드가 벌어진 건 아니겠지?
이건 퍼레이드가 아니야. 도대체 뭐지?
이봐, 소개가 공연한 거였다고 내 입으로, 그것도 재선을 앞둔 시점에 자인을 하는 거요. 이번 소개로 시 전체가 입은 피해가 얼마나 되는지 알긴 하고 하는 소리요.
맨하탄 주변 강에 대해 철저한 경계를 펴고 있지만 제가 아는 한 놈은 이 섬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게 아니잖소.
전 놈이 이 섬 어딘가 큰 건물 같은 곳에 숨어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확실한 게 아니잖소.
시장님! 모든 건물을 수색해 놈이 사라졌다는 걸 확인하기 전에 귀가 명령을 낼 수 없습니다. 뭔가?
죄송합니다만 그 계획에 약간의 차질이 생겼습니다.
저보라고. 저.
탈출 태산이!
예상치 않은 장애가 생겼어요.
도대체 뭐야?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군요.
자네 원래 몰라.
크로아상은 아, 아니 무슨 커피 맛이 이래?
안 팔아요. 미국 커피 맛이죠.
음, 음. 아, 이거 프렌치 커피라고 그랬잖아.
아유, 여기 적혀 있잖아요. 프렌치 커피라고. 예?
아, 크림이 적었고.
더 큰 화기가 필요해.
빨리 발사하라 그래.
발사하라. 너, 야, 바, 바, 발사! 모두 발사!
상사, 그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나?
아, 지, 지금 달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에, 놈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다. 발사 대기하라. 발사 대기 완료. 팔십 노트로 놈을 추격하고 있다. 미사일 자동 조준. 지금 발사 대기하고 있습니다.
좋아, 발사해.
현대 발사! 미사일 발사.
어, 이런. 아, 아, 목표물을 빗나가서 건물에 맞았다.
미사일이 빗나갔다.
건물에 맞았답니다.
맙소사, 어디 맞힐 데가 없어서 크라이슬러 빌딩을 맞춰.
자동 조준을 했다고 하지 않았나?
에코 원 자동 조준이 왜 빗나갔나? 냉혈동물이라 열추적 미사일이 부근 온도가 더 높은 건물에 맞은 것 같습니다. 고도 삼백 피트 자동 조준 발사 대기하라. 열한 시 방향이다.
현대 모두 정신 차리고 발사 대기!
에코 포 대기. 에코 투 대기. 발사!
놈을 잡았어. 에코 원과 투를 잃었습니다.
빌어먹을! 에코 포 놈은 지금 어디 있나?
빌어먹을! 지금 바로 뒤에 있다! 놈이 계속 따라오고 있다!
아, 이제 따돌린 것 같다.
대령님, 에코 포마저 잃었습니다.
놈을 잡기는커녕 놈보다 더 큰 피해만 입히고 있잖아. 도시를 박살낼 거야!
자, 진정하시고 여기 사탕 드십시오.
지금 사탕이 문제야. 잘 치워!
난 내 조국 프랑스를 사랑합니다. 아시겠죠? 프랑스를 보호하는 게 제 일입니다. 프랑스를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야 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나쁜 소문으로부터 프랑스를 지켜야 할 때도 있습니다. 프랑스는 핵실험을 하면서 많은 좋지 않은 흔적들을 남겼어요. 그걸 청소하러 온 겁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이런 근거 없는 보도를 믿으시고 동요하거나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을 재차 현재 작전을 책임지고 있는
모두 내 잘못이야. 내가 어쩌자고 그런 짓을. 내가 정신이 나갔지. 날 봐. 난 그런 짓을 할 인물도 못해. 안 그래?
아, 오드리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
하지만 나한테 유일하게 잘해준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을 배신해버렸어.
그 사람하고 화해할 기회를 만들어준다면 하겠어?
그야 물론이지.
그럼 잘 들어. 실은 내가 아까 그 친구 뒤를 따라갔어. 마음을 한번 돌려보려고 말이야. 결국 어떤 창고까지 따라갔는데 군복을 입은 프랑스 사람들이 우글대더라고. 오늘 밤 시내로 잠입할 예정이래. 그 친구도 함께.
괴물의 둥지를 찾으라는 거야.
그가 찾아낸다면, 아, 내 생각엔 그의 주장이 옳았음을 모두에게 알리는 일은 바로 네가 해야 돼. 안 그래?
나보고 네게 뒤를 밟으라는 거야?
그래, 나도 함께. 자, 어서 어서 재밌을 거야.
모르겠어. 하는 일마다 제대로 하는 게 없잖아.
그래, 맞아. 자, 난 갈 거야. 따라오려면 따라오고 말리면 말아. 어, 이런 세상에.
어서 가. 그만 가.
아니야, 잠깐만. 이건 정말 믿을 수 없어.
그만큼 찍었으면 됐잖아.
내 생각에 말이야. 어, 그래, 그게 이 말하면 충분해. 그런데 말이야, 놀라지 마. 놀라면 저것들이 놀라.
저는 밖으로 대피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왔어! 문을 모두 잠궈서 놈들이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해야 돼! 아싸! 빨리!
어! 여긴 닉스 농구팀이 목욕하는 데 아니야?
미쳤어! 잠겼어. 이제 어떡하지? 이리 빠져나갈 수 있을까?
글쎄, 다른 방법이 없잖아.
나... 어, 잡아줘. 어서. 네. 네.
아니, 누구요?
이만, 이만! 그만, 그만해요! 당신!
카메라는 안 돼.
무슨 권? 안 된다면 할 수 없지.
무전기나 워키토키, 기타 외부와 통화할 수 있는 통신수단을 가지고 있어.
외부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 어서 빨리 이리로 와.
테이, 내 테이. 어,
빨리 와, 빅터! 빨리 와. 바로 저기 스포츠 취재 부스가 있어. 우리도 농구 게임을 중계하거든.
확인하고 싶다고? 좋아, 분명히 말한다. 지금 즉시 메디슨 스퀘어 가든을 파괴해!
어서 이쪽이야!
아니야! 이쪽이 아니야! 반대야! 반대! 빨리 나가요! 어, 어떻게 하죠?
일단 여기서 피하고 봅시다. 뒤에!
맙소사!
어서 타요!
뭐 하는 거예요? 아, 아니, 더 빨리 갈 수 없어요!
오십칠 번가로 들어가서 웨스트사이드 북쪽으로 꺾어요!
안 돼! 에프디알 국도를 타요!
무슨 소리야, 이 빗속에?
아, 바로 뒤에 있어요!
브로드웨이는?
아니야, 아니야!
어서 방향을 정해요!
아, 브로드웨이!
브로드웨이!
브로드웨이로 가요! 어서! 지도상으로 여기가 브로드웨이니까
삼십사 번 가에서 왼쪽으로 꺾어!
어떻게 된 건가?
놈이 돌아왔습니다. 대령님, 고질라는 살아있습니다.
로저스 대위, 에프 십팔 기들이 아직도 있나?
네, 대령님. 지금 기지로 귀환 중입니다.
기술을 돌리라고 해!
따라와요! 서둘러!